잡혔다.
자르면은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짠. 짠.
너무 핫도치 같아.
오행. 아, 그래? 네노네노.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하이루비, 효비루비. 네, 오늘은 어, 금요일이고요. 오늘 소영 언니랑 또 돌체랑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홍대에 갑니다. 오늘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laughs> 제가 돌체한테 주려고 산 별것 아닌 선물이 있었는데 드디어 주네요. 진짜 별거 아님 주의. 이 뭐냐면 차예요, 차. <laughs> 제가 차를 좋아해서 내가 좋아하면 남도 좋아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샀습니다. <laughs> 드디어 새로 산 신발도 신어보네요. 쓰레빠죠, 쓰레빠. <laughs> 제가 원래 신발을 이백삼십오 정도 신거든요? 근데 이놈의 온라인에서 사는 구두들은 이백사십을 신고도 작아요. 이게 이백사십오인가 이백오십인가. 진짜 왜 그렇게 작게 만드는 거야?
이게 이게 딱 이게 딱 홍대야 이랬더니 빨리 와야 되는데.
잡혔다. <laughs>
따뜻할 때 뭐가 맛있는데?
어, 소영 언니가 자꾸 자기 걱정하지 말고 먹으래.
응.
내가 걱정하지 말라 그랬어. <laughs> 자신 있어.
우리 알아서 알아서 아, 다 먹을까 걱정.
지금, 지금, 어. 우왕.
불사육은 한방 약재랑 연잎에 오래 찐 돼지고기고요.
네.
고기를 오래 쪄서 부드러워서 너무 잘게 자르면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큰 덩어리로 잘라서 청경채랑 호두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짬뽕인가요?
네, 토맛 짬뽕입니다.
아, 한 봉지씩이래요.
나 이, 이 벌어진 웃음을
뭐 속물 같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속물 같다. 와.
왜냐면 갖고 온 건 안 먹어봤을 것 같아가지고.
와.
근데 나 사실 오늘
따뜻할 때 포장해서 바삭할지 모르겠다.
바로 갖다 줘. 근데 단체 톡방에 있어, 여섯 명. 그 여섯 명 단체 톡방에 일곱 시 사십오 분 되면은 준비 중이지? 이렇게 <laughs> 초롱님이 올려. 근데 여덟 시 되면 딱 풀리잖아? 그러면은 이제 풀렸을 때 바로 클릭해서 한 사람당 하나씩 주문해, 여러 개를.
그리고 핫배송?
응.
음.
아니, 핫배송 안 해. 우리 핫배송 그런 거 잘 안 해. <laughs>
좀 해.
돈이 많아. 돈이 많아. 역시 직장인들.
배송비 사천오백 원인데.
돈을 아끼지 않는 게 팁이네요.
구매자.
음.
동안하네?
차라리 높아지는? 그렇다고 생각해가지고. 아, 유튜브는 아프리카가 아니잖아.
음.
얘는 여기 성공 뭐야?
진짜.
아, 너무 크게 웃었다.
빠진 노래 있는데 그 노래를 딱 인트로에 틀고 싶은 거야. 인트로에 틀면 진짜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 영상 하나는 그냥 조회수 포, 수익 포기하고 할까 생각 중이야.
음.
포기하지 마.
열심히 벌어야지.
아, 너무 웃기다. 갑자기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이번에 내 친구 샵 차린단 말이야.
재밌겠다.
응.
그래서 거기 알바를 해볼까.
응.
만약에 너 알바생이 딱 들어왔어. 근데 막 카메라 켜놓고 알바생 브이로그 이러면 사장의 입장으로서 어떠신가요?
쉽지 않지.
<laughs> 그니까.
이렇게 바쁜데? 여기 진짜 바빠.
음, 음, 음.
짠. 짠. 안 흘릴 것 같아.
안 돼, 절대 흘리면 안 돼.
와, 느끼함이 싹 내려간다.
너무 맛있어. 난 아직 느끼할 태가 아니야.
아, 난 느끼했어. 이 요즘.
얼마나 신났으면. 너무 짠하다, 마음이.
오는 길에 귀걸이 하나 샀습니다. 귀걸이 두 개 샀습니다.
두 개 산 거야?
어, 이거, 이거랑 이거. 너무 신나네요.
경쟁사잖아.
청바지! 이런 거! 뭔지 알아, 청바지?
진짜 옛날 거 아니야? 아저씨들도 청바지 입지 않아.
미안해.
요즘 뭐하지? 요즘 인싸들은 이거 한다고.
이, 이게 뭐야?
요즘은 부메랑으로 해가지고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어떠, 어떻게 하라고? 다시.
그러니까 자, 이렇게 했을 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아니 아니 치는 거 아니야.
어. 어, 이렇게?
서로 치지 않고.
아, 서로, 서로 안 치는 거야? 알았어. 아, 잘 좀 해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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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서로 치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있잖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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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어, 어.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어.
아, 아, 행성 돌듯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갖다 대요. 갖다 대고
시작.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진짜 안 맞네.
아.
뭔 느낌인지 알겠죠?
시작. 오!
좀 좀 맞았다.
어, 잘한 거 같지 않아? 이 정도면 아줌마 만족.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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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피. 원래 호떡은 흐르는 맛이잖아. 누가 탐난다.
하나 사줄게.
훔쳐보다.
하나 사줄게.
너무 사람이 달라. 나, 나.
이거 좋다 하자마자 훔칠게 하는 사람과 사줄게 하는 사람.
맛있는 호떡.
광장시장 진짜 맛있는 호떡.
구운 거, 튀긴 거? 나.
오.
맛있다? 언니 얼마 전에 먹방에서 이거 먹었잖아. 그래가지고 이거 아껴 먹다가 설탕만 남아갔다고.
어, 나 설탕을 조금 말아 먹었잖아.
나한테 자기 이거 처음 먹어봤다고. 그래서
이게 언니가 왜 미안해?
내가 나는 알았는데 우리 효비는 맛있는 거 못 먹여줘가지고 그러고 막 얘가 내, 나 죄책감 받게끔 언니만 그러고 먹고 왜 나는 안 데려가고 막 이러면서 막 또 불같이 화를 내더라고. 이거 뭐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술잔으로 분신사바 하는 거 같다고.
아, 진짜.
아, 너도 몰랐잖아.
지금 알잖아.
바로 일름.
아, 진짜. 진짜 이 사람 뭐야?
효비가 아줌마래요.
누구한테야?
결국 또 그것도 있어. 여기다가 이렇게 잔을 놓고
아, 올려서 잔.
이렇게 하고.
힘들다, 인싸들의 세계란.
며칠 만에 집에 처음 나온 사람.
그러니까 나 지금 새로 태어난 사람한테 너무 많이 요구하는 거 아니오?
이제
아니, 나 때는 이게 다였다고.
어, 나도 방금 이건 줄 알고 아, 알지 알지 이렇게 하면서 대답하려고 했는데 아는 척 하려고 했는데 아, 아니었네.
나 때는 이게 다였다고.
재미도 있고. 맛있죠? 또 만날까요, 우리? 자주 만나요.
방금 어디 빵에서 나온 사람 같아. 어떻게 한다?
아, 오늘 사람 안 죽였어.
너무 핫터치 같아. 너무 무서워 보여.
너무, 너무 맞는 말이라서 슬퍼.
이거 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런 내가 싫다. 또 남겨두길 잘했네.
여기도 있어요. 브라우니 같은 거다. 난 초콜릿이더라.
나도. 먹어.
몇 시 들어오면서 몇 시까지 해요 이래가지고 잠이 오면 내가 알아서.
아, 진짜? 아, 또 이거.
어.
이 소리 들으니까 또 싫었어.
네, 이렇게 먹다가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언니가 자고 있어서 말소리 크게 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녕. 안녕하세요. 하이루비, 효비루비. 네, 오늘 약속이 있어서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인데요. 친구가 예전에 돌체테리아 휘낭시에를 너무 먹고 싶어 했던 게 생각나서 돌체가 저한테 줬던 거 조금 챙겨봤어요. 아깝긴 하지만 사실 아까움. <laughs> 와, 이게 진짜 억울합니다. 제가 길치인 것도 맞는데 이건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와, 진짜 이게 무슨 카페라고 생각이나 했겠어? 제가 두리번거리고 있으니까 어떤 행인분이 <laughs> 르돌치 찾아요? 이러고 알려주셨어요. 진짜 이 건물에서 어떻게 카페를 도출해낼 수가 있는 거죠? 진짜 다들 왜 나만 빼고 다 아는 거야? 다들 잘만 가는데 다들 어떻게 찾는 거지 길을? 약간 방탈출 같지 않나요? 이렇게 작은 단서 하나하나 찾아서 찾아가야 되는 거죠. 진짜 이건 거의 방탈출급.
인성보소 이런 것만 카메라로 찍고.
늦은 건 싹둑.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이거 이거 먹 이거 먹을래.
그래?
맛있으면 좀 사가야겠다. 오엥. 우와, 얼마나 맛있을까. 진짜 개쩐다. <laughs> 갑자기?
여기.
아니, 금붙이가 몇 개야? 당신 재벌이야? <laughs> 저도 금붙이를 몇 개 했어요.
어.
하지만 저는 네 개 만 원짜리입니다.
공.
아니, 당신의 카페스타그램 최근에 발견해버렸지 뭐야.
아.
처음 알았더라면 꾸준히 봤을 텐데.
근데 그거 한지 한 일주일도 안 됐어.
아, 그래?
어, 그냥 기록용으로 한- 해버린 거야.
음.
아니, 그냥 하나.
이러니까 그렇게 인스타그래머를 하는구나 합니다.
그러구나.
이 정도는 돼야 카페스타그램을 운영하는구나.
맞아.
지연님, 사실 오늘 이 치마 차나 언니 겁니다.
차나스. 차나 찬스.
차나 언니의 치마입니다.
자, 쇼핑백은 제일 좋은 걸로 쇼핑백만.
또 이렇게 이렇게 남들한테 얻어 입는 옷들. 오늘도 이렇게 차나 언니에게 얻어 입었고 지연이가 저에게 옷을 주었습니다. 어, 진짜 새거다. 어메, 이건 뭐요?
그거 원피스.
정말 누가 봐도 당신의 옷. <laughs> 이, 이 까리아 커리어 우먼의 향기. 아니, 허리가 왜 이렇게 한줌입니까?
아니, 이거 안 맞아서.
아니, 허리가 너무
아니, 이게.
이렇게 대봐야지. 어, 맞이 되네요.
아니, 언니 맞아.
집에만 있으니까 살이 빠졌다? 아, 왜 정색하시나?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있나 해가지고.
아니, 밖에 다닐 땐 오히려 막 먹으니까 친구들이랑 만나면 먹잖아.
집에서도 먹잖아, 언니.
그리고 일을 하니까 이게 마감이 있잖아. 여섯 시까지 업로드를 해야 되잖아.
응.
그래서 막 여섯 시까지 달려. 그 밥도 안 먹고 배고프면 한 끼 먹고 이러니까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운동 안 가지?
어, 다 물렁살이야. 그래서 저 일 년 동안 근육 키웠는데 다 근손실 와버렸어요. 다 헐렁살임.
나 그래서 상 운영한다는 소리 듣고 바로 달려갔어.
스피닝 두 타임 뛰시는 분.
스피닝 두 타임 뛰고 근력 한 시간 하고.
진짜 헬스 인생. 어, 너무 맛있겠다.
근데 어제는 진짜
근손실. 야, 존맛.
맛있어? 근데 왜 이걸 나는 이걸로 먹으라는 건가?
어?
아니 이걸로 한 명 죽이고 한 명만 먹으라는 건가?
이 나이프 <laughs> 한 명 죽이고.
<laughs> 한 명 죽이고 한 명만 먹어.
아이, 질긴 녀석. 약간 눈에 띄는 재질이네요.
응.
어메. 아니, 이 망할 놈. 음. 와, 씨, 짱이다. 세상에 이렇게 많은 차가 있는데 내 차는 하나도 없어.
응. 이 차 하나도 없고 내 자리도 하나도 없고 내 집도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차들이 있는데 내 차는 하나도 없네. 심지어 자전거도 하나도 없어.
자전거 따릉이 따릉이 타면 되지.
아, 남의 거잖아. <laughs> 서울.
아니 한 시간 내 거잖아.
서울. 야, 그렇게 따지면 지금 탁자 지금 내 거야.
그죠?
글죠. 너 여기 와본 적 있어?
아니 나 처음 와봐. 킵을 해놔. 나 이- 이렇게 해놨어. 어?
음.
나 갈, 나 아주 그냥 들어갈 데 많다고.
진짜 사람들 다 나만 빼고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우메 미쳤다. 보여줘도 됩니까?
응.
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것들은.
<laughs> 익맹스럽네요.
나 소풍 가는 날 가보고 싶어.
나도. 아, 나 김밥도 빠져가지고.
어, 키엘이 나도 가보고 싶어.
먹어보고. 그치?
키엘이 여기 엄청 유명하잖아, 이태원에.
응. 나 그거 진짜 몇, 몇 년 전부터 킵해놨거든? 한 번도 못 갔어.
근데 왜 안 갔어?
아, 그냥 뭐 갈 그게 안 돼.
거기 가자, 소풍 가는 날.
그래?
나 거기 진짜 가보고 싶어.
언제?
어? 내일? <laughs>
내일?
야, 네가 바쁘잖아.
아니야.
야, 내 스케줄 보여줘. <laughs> 야, 비즈니스까지 다 업로드까지 써놓은 거야, 그거. 보시면 업로드랑 촬영까지 그냥 다 써놓은 겁니다. 꽉꽉 채우고 싶어서.
근데 많은데? 다시 학문.
항문외과, 항문외과.
이게 가?
갔다 왔지? 그냥 내 생각에는 너무 운동을 안 해서 변비 생긴 것 같아.
아.
너무 가만히 있으니까. 이 가지튀김이거든?
가지튀김?
근데 위쪽만 튀기고 아래쪽은 그냥 가지다?
아래쪽은
에다가 이거 싸먹으면은 진짜 핵존맛.
미쳤네.
진짜 이거 너무 내 뱃살 같지 않아? 내 거 아닌데. 접시. 제 거 아닙니다. 노을이 참 이쁘네요.
친구가 됐다.
지연님 언- 언제 가시나요?
아직 왜요?
혹시 집에 언제 가시나요?
저랑 헤어지고 싶으세요?
아, 그 궁금해서.
왜요?
<laughs> 궁금해서.
질리나 봐?
<laughs> 들, 아, 들켰네요.
질리나 봐? 집에 가고 싶어요?
눈치가 눈치가 빠르시네. 쪘어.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너가 아까 일찍 일찍 가서 너 헬스장 간다며.
상종 못할 사람이네.
그럼 저녁 안 먹나요? 조심스럽네요, 이 사람. <laughs> 소식하는 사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네요.
아니, 여섯 시 금식하고 있어요. 효비님과 함께라면 어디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알아서 먹겠습니다.
왜? 아니, 아, 왜 알아서 먹어?
알아서 헤어지고 알아서 먹겠습니다.
안 먹을래? 저 효비 언니 혼자서 밥 먹어야 돼요. 한 번 더 말해줘.
<laughs> 난 괜찮아. 왜 그래? 아니, 저는 괜찮아요.
간다. 아, 일단 얘도 출발해. 아. 응.
갑자기 오늘 이렇게 저녁도 먹게 되었습니다.
너 뭐 할라 했어?
나 오늘 그냥 집에 가서 어, 그냥 간단하게 라면이나 끓여 먹고 어, 아니면은 뭐 떡볶이 포장해서 먹으면서 편집하려고 했지.
편집할라 했어? 간단? 쌀국수 이런 거.
좋아.
너무 무겁나? 난 가볍다 생각해, 쌀국수.
어, 가볍지. 난 사실 족발도 가볍다고 생각해. 조금 먹으면 가벼운 거지 뭐.
맞아. 뭐든 조금 조금 가벼운 거지.
나는 내 생각엔 무거운 건 없어. <laughs> 조금 먹으면 가벼운 거 아니야?
곱창도 가볍고.
어, 곱창도 가볍지. 양이 적잖아.
집이 대신 우리가 놀아줄게.
고마워. 이 모습을 보고 이 저 무궁화거든요? 저 무궁화를 보고 어떻게 여기가 카페란 걸 안단 말임.
<laughs> 화났어.
어, 너도 길 몰랐지?
응. 나 근데 길 좀 잘 찾아서.
나는 진짜 여기서 한 십 분 동안 헤맸어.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맞아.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초밥. 이거 완전 미친놈이죠? 다 뒤졌죠? 이렇게 또 허세를.
미친놈이죠?
어.
마음에 들어?
아니 당신 머리가 너무나 멋...
아니 당신, 아니 당신 옷이, 아니 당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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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머리가 머리가 너무나 멋져. 너무나 멋져.
아니 당신 옷이 너무너무 멋져.
차나 언니 치마야. 아니 머리가 뭐야, 왜 이렇게 짱이다. 내 눈엔 너밖에. 맛있겠다.
나 이렇게 내일 뭐 나올려나?
어. 아, 빵. 빵 사러 가야 돼. 마지막 어디였지? 초밥, 초밥 아저씨도 가야 되고.
음.
집에서 뭐 해 먹어?
나?
콘프로스트. 간식이잖아. 근데 솔직히 시리얼은 밥 아니다. 간식이다.
세 그릇 먹으면요?
아니, 집에 있으면 살 더 찌던데. 그니까. 나 밖에 돌아다니면 살 빠져. 하도 곧 돌아다녀서.
네? 배부르다고요? 접수.
미안해요.
개이득이네요.
빨리 집에 가서 씻고 좀 눕고 싶어요. 짠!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지연이가 준 옷을 입어봤어요. 헤헤. 근데 이게 치마를 거꾸로 입은 거래요. 이 바지는 제가 가슴까지 끌어모아도 땅에 끌리는데요. 제가 난쟁이 똥자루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감할 수 있는. 이제 집에 왔으니까 빨리 좀 씻고 씻고 눕고 싶은데 이래야지. 원피스도 입어보았습니다. 아, 힘들다. 야, 이제 정말로 씻어야 돼. 씻으러 가겠습니다. 뿅! 뿅! 근데 구두를 신으면 저만 그런가요? 걸으면서 서로가 서로를 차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쪽 다 복숭아뼈가 피가 나불었. 놀았으니 또 편집을 해볼까요? 오늘 저의 밤샘 메이트는 우엉차. 지금이 열한 시 사십 분인데 세 시 전에 끝나려나? 아무튼 스김을 해보겠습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네 시 삼. 살기 위해 먹습니다. 지금 너무 배고파요.
끝나는 그 시간에 만나요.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어때요?